저는 오늘 오랫동안 논의된 행정구역 경계조정에 대한 내용으로 시정질문을 준비하였습니다. 과거 행정구역의 고려가 충분히 반영되지 않은 상태에서 대규모 택지개발이나 도로 개설 등의 지역개발로 불합리한 행정구역이 설정되었고, 이로 인해 지자체 내부에서조차 많은 갈등을 겪고 왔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행정구역 경계조정은 주민의 생활권에 적합한 행정구역 마련과 더불어 행정의 효율적인 실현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리고 각 지역의 다양한 행정수요 대응과 지역지역 특성을 살릴 수 있는 행정을 구현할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지자체에서도 적극적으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의 경우 도시화에 따른 토지 이동과 도로 개설 등 많은 변화가 있었고, 이에 따른 행정경계의 조정이 필요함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뚜렷한 계획조차 이루어지지 않고 있어 안타깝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도 시민과의 대화에서 산업도로가 개설되기 전의 황성동, 용광동 경계를 현재의 환경에 맞게 정비할 필요가 있다는 건의사항을 시작으로 행정구역 경계 조정이 이슈화되었습니다. 천북면 모아 일 리 주민들은 행정기관을 이용하려면 형산강을 건너야 하는 불편함을 호소하며 행정구역을 재설정하여 복지센터 이용의 효율성, 편의성 등을 제고해달라는 민원을 많이 제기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는 작년 행정구역 실태 전수조사 및 정비 연구 용역을 통해 현황 파악과 주민 의견 조사를 거쳐 행정구역 경계 조정안을 마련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문제점으로 한 아파트 단지 내에서도 행정구역이 달라 주민들의 행정구역 이용과 행정처리에 불편함이 발생하고 있었으며, 용광초등학교의 경우 황성동과 용광동의 행정경계가 초등학교 건물 위를 지나는 사선 형태로 되어 있어 같은 위치임에도 주소지가 두 개로 나타나는 등의 현상이 있었습니다. 경주 매립장의 경우에도 월성동과 보덕동의 행정경계가 매립장 건물 위를 지나가고 있어 정확한 위치와 매립장 주민 혜택 등 관련된 문제점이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또한 강동면과 안강읍의 경계도 하천이 아닌 산업도를 두고 오야리가 분할되어 민원 대응 속도와 복지센터 이용 등에 큰 불편함을 겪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연구 용역에서 실시한 주민 의견 조사에서도 행정구역 경계조정의 필요성에 대한 질문에 필요하다와 필요하다는 매우 필요하다와 필요하다는 답변이 칠십 퍼센트를 넘는 등 행정구역 조정과 경계조정을 시민이 필요한 것을 필요로 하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우리 시도 최근 지속적으로 인구가 감소하고 있으며 이에 따라 분리 통합되어야 하는 지역에 대한 경계 조정을 검토하고 지도상으로 도로와 경계가 맞지 않는 지역, 행정 경계가 건물이나 부지 등을 지나가서 경계가 명확하지 않는 지역을 찾아 조정할 필요가 있다고 본 의원은 생각하고 있습니다. 행정구역 경계 조정은 지방자치단체, 자치단체장, 지역주민, 지방의회 및 이해 당사자 간의 상호 이해와 협력이 필수적입니다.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이 공존하기 때문에 부정적인 요인의 해소 방안을 마련하는 것도 반드시 필요할 것입니다. 본 의원은 여러 가지 이해관계가 없는 지금이 행정구역 경계조정을 위한 최적의 타이밍이라고 생각합니다. 과감하고 근본적인 변화를 시도하여 행정구역과 생활권을 일치시켜 행정관리를 효율적으로 가능하게 하고 시민생활의 편의 도모에 노력해야 하겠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집행부에 질문을 드리고자 합니다. 주민 편의와 효율적인 행정 구현을 위한 행정구역 경계조정을 진행할 의향이 있으신지 이에 대한 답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끝으로 행정구역 경계조정은 수십 년 동안 해당 지역의 일원으로 살던 시민이 하루아침에 다른 지역의 일원이 되는 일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신중을 기해야 할 것이며 지역 주민의 불편한 사항 해소 및 우리 시민의 경제적 사회적 이득을 위하여 노력하는 것이 본 의원을 포함한 공직자가 가져야 할 중요한 시민, 신념이라고 생각합니다. 합리적인 행정구역 경계 조정은 도시계획의 기본이 되는 동시에 지속 가능한 도시 성장의 토대를 마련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시민들의 의견과 이익이 반영될 수 있도록 시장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들께서 최선을, 최선의 노력을 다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며 이상으로 시정에 관한 질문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시 행정구역 경계조정에 깊은 관심을 가지고 좋은 질의를 해주신 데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질의하신 사항에 대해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시는 행정수요와 생활환경 변화에 맞게 행정구역을 현실화하기 위해 행정구역 조정계획을 수립하고 읍면동의 수요조사를 통해서 이통반 증설과 관할구역 경계 변경 등을 추진해 오고 있습니다. 의원님께서 지적하신 것처럼 최근 대규모 택지 개발과 주요 간선도로의 개설로 예전부터 고정되어 온 행정구역 경계가 생활권이나 도시계획과는 불일치하는 상황이 늘어남에 따라서 행정구역 경계 조정에 대한 필요성이 점차 증가하고 있습니다.
예, 주민들이 명확하게 인지할 수 있는 합리적인 행정경계 기준을 정립하기 위해서 이천이십일 년 삼월부터 칠월까지 행정구역 실태조사 용역을 시행하여 주민 의견조사 및 불합리한 행정구역 경계 전수조사를 진행한 바 있습니다. 해당 용역에서 경주시 이십 세 이상 주민 오백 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주민 의견조사 결과에 따르면 행정구역과 생활권 일치 정도에 대해서 불일치하다고 답변한 비율이 사십칠 점 삼 퍼센트로 일치한다고 답변한 삼십일 점 오 퍼센트보다도 십오 점 팔 퍼센트나 높게 나타났습니다. 또한 생활권 기준 경계 조정이 필요한 지역으로는 열다섯 개 지역이 조사가 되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어느 주요 도로 및 예, 생활권역 기준으로 경계 조정이 필요한 것은 경찰서 신축 부지의 천북면 용광동 경계, 천북 모하 이리 인근의 천북면 안강읍 경계, 강동 인동리 인근의 강동면 안강읍 경계 등이 있습니다. 또한 경계가 샛길로 되어 있어서 대로로 경계 조정이 필요하게 된 것은 경주 전문 장례식장 인근의 황성동과 용, 용광동의 경계 등이 있으며, 마지막으로 행정경계가 건물류를 지나고 있어서 경계 조정이 필요한 곳은 에코플라스틱 공장 라인의 황성동 용광동 경계, 용황초등학교 인근의 황성동 용광동 경계, 황성초등학교 인근의 동천동 용광동 경계, 매립장 인근의 월성동 보덕동 경계 등으로 조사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는 양대 선거를 앞두고 선거구역 확정 등으로 민감한 사안이 될 수 있기 때문에 행정구역 조정을 추진하지 못했습니다만은 내년에는 생활권과 행정구역이 일치될 수 있도록 행정구역 조정을 대폭 추진할 계획입니다. 업무 등 현지조사와 경계조정 대상의 주민 의견 수렴 및 대립 의견 조율 등 다양한 검토 과정을 거쳐서 해당 지역 주민들의 의견이 적극 반영될 수 있도록 절차를 진행하겠습니다. 아시다시피 행정구역 조정은 해당 지역의 정체성과 특수성이 결정되는 일인 만큼 신중을 기할 필요가 있으며, 의원님을 비롯한 해당 지역 주민들의 이해관계자들의 상호 합의가 굉장히 중요한 사항입니다. 의원님께서도 행정구역 조정에 각별한 관심을 가져주시고 주민 의견을 하나로 모아는데, 모으는데 적극적인 협조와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